안녕하세요. 전 직원이 자격증이 있는 공인중개사들만 중개하는 전문성과 책임 중개로 보답하는 상가빌딩 매매 전문 명작 공인중개사 대표 부동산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수영구 망미동 대단지 출입구 앞에 위치한 신축 꼬마 빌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매물 현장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언급드린 망미동 대단지 아파트인 에스케이뷰 아파트 앞에 입지한 건물로 십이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본 매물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는 천백사십칠 세대 에스케이뷰 아파트를 비롯하여 총 칠천사백팔십삼 세대의 배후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어서 상권에 대한 배후 수요는 풍부하게 확보가 되어 있으며 노선버스와 다소 거리는 있으나 지하철 삼 호선 망미역까지 있어서 접근성도 괜찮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초, 중, 고등학교 역시 오백 미터 반경 내에 모두 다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재개발 호재들도 다수 있는 지역이어서 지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준공된 건물이라 이제 삼 년 된 신축 건물로 지상 사 층 건물이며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주차 두 대가 가능한 건물입니다. 현재 일 층에 최근에 공실이 생겼으나 일 층 임차 수요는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며 나머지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공실 없이 모두 임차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신축 건물답게 깔끔하고 세련된 내외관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일 층 임차인이 들어오면 만실시 수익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매매가 대비 준수한 임대 수익률이 나오는 매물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지 인접한 상권의 꼬마 빌딩을 찾는 분들이라면 꼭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통해 본 매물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건물의 스펙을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단지를 비롯해서 탄탄한 배후 수요가 자리하며 다수의 개발 호재로 인한 미래가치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신축 꼬마 빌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의 매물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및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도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부동산형아 채널의 최신 매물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